안녕하세요. 저는 건대 약속이 있어서 어, 좀 밥 좀 먹고 약속 가려고 어, 식당 찾다가 여기 그 건대역 근처에 있는 그 프레퍼스 다이어트 푸드 건대점에 어, 다녀왔거든요. 음식들이 좀 많이 있는데 다 건강 식단들이라서 뭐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뭐 식단 관리 하시는 분들이 좀 드시면 이제 좋은 음식들이 많아서 뭐 배달 음식도 되는 것 같고, 여기 뭐 요즘에 신메뉴로는 닭가슴살로 된 이렇게 국 같은 게 있어서 그걸 좀 드셔도 좋을 것 같고, 저는 그 더블 포크 명이나물 덮밥이라고 있길래 어, 좀 그걸 시켜서 먹긴 했거든요. 닭가슴살도 먹어보고 싶긴 했는데 제가 거의 매일 닭가슴살만 먹다 보니까 좀 다른 것 좀 먹고 싶어서 더블포크 명이나물 덮밥을 시켜서 먹었습니다. 음, 가격대도 적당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어, 시키면 음료수도 같이 주더라고요. 어, 음료수도 뭐 내용에 따라 다르긴 하는데 저는 그냥 기본 그냥 제공해주는 어, 사이다 시켜서 먹었습니다. 네, 여기 매장 분위기는 이렇고요. 여기 옆에 이렇게 손님들이 계셔가지고 전체적으로 찍지는 못했는데 한번 쭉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음식이 나왔는데요. 이게 이제 더블포크 명이나물 덮밥입니다. 어, 양이 좀 많더라고요. 제가 먹기에는 좀 많이 나와서 어, 좀 다 먹을 수 있을까 걱정이 됐는데 어, 일단 어, 먹어보았습니다. 어, 옆에 이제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사실 삼각대도 가져가긴 했는데 그걸 이제 들고 이렇게 찍기가 좀 민망해가지고 그냥 그 살짝 사람들 안 보이게 어, 비치, 카메라 비치해놓고 어, 찍고 있습니다. 어, 뭐 이렇게 맛있게 먹는 장면이 나오거나 음식이 나오는 게 아니라서 어, 영상이 재미없긴 하겠지만 네, 좋게 봐주시면 감사드릴게요. 일단 여기는 혼자 와서 먹어도 크게 어, 부담되지도 않고 어, 옆에 어떤 손님들도 혼자서 오신 분들이 꽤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자연스럽게 혼자서 어, 부담 없이 어, 먹을 수 있었던 것 같고, 뭐 커플끼리 오셔도 좋을 것 같고 뭐 간단히 식사하시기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.
혼밥 할 수 있는 식당 찾으시는 분들은 여기, 어, 프레퍼스 다이어트 푸드점, 어, 추천드리도록 할게요. 네, 뭐 일단은 먹는데 부담은 되지는 않았던 것 같고, 어, 약간 저는 더블포크 명이나물 덮밥은 그 명이나물이 많이 있기는 했는데도 좀 제가 조금 위장이 약하다 보니까 느끼한 걸 좀 잘 못 먹거든요. 그래서 먹는데 조금, 어, 부-, <laughs> 그 위에 부담이 되기는 했는데 결국 저는 다 먹지는 못했습니다. 그래서 조금, 어, 이제 남은 상태에서 마무리했고, 더 먹으면, 어, 좀 체할 것 같아가지고 다 먹지 않고 이 정도만 먹고 저는 마무리했습니다. 국물도 주셨는데 국물은 닭국을 우려서, 어, 만든 국물이었던 것 같아요. 어, 제가 좋아하는, 어, 국물이었습니다. 그래서 마무리로 국물을 좀 먹고, 어, 식사를 마쳤답니다. 아무튼 제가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데 최근에 너무 많이 바쁘기도 하고 사실 나가서 이렇게 영상 찍을 시간이 없었거든요. 어, 최대한 많은 시간 내가지고 영상 찍을 수 있도록, 어, 노력하도록 할게요. 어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어, 네. 어, 하루하루 행복하시고 즐거운 일들만, 어, 가득하시길 바랄게요. 네, 감사합니다.